안녕하세요. 요즘 이제 연구실 다니면서 최근에 알아낸 게 제가 관심 있어 하는 분야의 연구실들이 보통 환경미생물이라는 이름으로 명, 이름이 명명돼 있다 해야 되나? 이름 지어져 있고 생각보다 많진 않아요. 많진 않은데 확실히 있긴 있고, 그래서 제가 막 제가 잘 준비해서 그런 제가 관심 있는 분야의 대학원에 갈 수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왜 대학원에 가냐고 하면, 가냐고 물어보면은 공부 더 할 수 있으니까. 아무래도 학과 때 배운 <clears throat> 학과 때 배운 거는 좀 원론적인 이론 공부에다 제가 이걸로 뭐 이게 뭔가 싶은 것도 많았거든요. 그래서 제 관심 분야에서 이런 걸 해봐야지 라는 생각으로 가는 첫 번째 선택이니까 대학원에 가는 것 같고요. 지금도 방학 동안 하고 있는데 뭔가 잘하고 그 결과에 대해서 이유 분석하고 그러는 게 재미가 재미를 보다 보니까 대학원까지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팔월부터는 이제 코딩도 지난달에는 어플 만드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었는데 그냥 뭔가 하나를 진득하게 못하다 보니까 두 개를 같이 이제 하고 있어요. 왜 두 개를 하냐 하면 또 할 말 없긴 한데 하나는 어플, 하나는 게임 이런 느낌으로 저는 어차피 비전공자이다 보니까 느긋한 마음으로 해보려고 합니다. 재밌더라고요. 일단 느낀 점은 C 언어랑 Kotlin을 하고 있는데 Kotlin은 확실히 편하긴 하고 C 언어는 불편한 차이점. 근데 뭐 할 수 있는 게 많다고 하니까 C 언어가 꾸준히 해보려고 합니다. 머리는 지금은 그래도 저 보이는데 가끔씩 머리 잘 말리면은 이제 삽살개가 돼가지고 팔월인데 잘 지냈으면 좋겠네요.